안녕하세요. 엔이파파 캠핑카입니다. 아, 오늘은 조금 특별한 차량, 전기차죠. 어, 저희 흔히 말하는 전기차지만 어, 사밴이에요. 사 인승인데 사 인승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침상이 굉장히 넓은 구조로 나와 있는 이티 사밴 전기차 사 인승 캠핑카로 구조변경 완료된 차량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제 앞으로 테이블이 지금 올라와 있는데요. 평상시에는 이제 침상의 상판으로 역할을 하고 있다가 이제 차박지나 이제 캠핑을 하실 때는 이렇게 테이블 봉 높이 조절됩니다. 그래서 테이블로 활용을 하면서 양쪽으로 앉아서 충분히 지금 길이감이 지금 제가 두 명, 네 명, 여기에 이제 아, 한 명에서 두 명 정도 해서 총 여섯 명 정도는 충분히 둘러 앉아서 view를 보면서 풍경을 보면서 이 차박이라든지 힐링을 즐기실 수 있는 그런 구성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이 이티밴이 굉장히 장점이 생각보다 이 차량의 전고가 높아요. 그래서 이 침상을 이 앞에 있는 시트를 접었을 때, 폴딩했을 때 이 높이하고 맞추다 보니까 굉장히 높게 제작이 됐는데요. 무려 사백입니다. 사십 센티미터 가량의 침상 높이가 완성이 되면서 굉장히 수납 공간도 많이 형성이 됐고 많이 수납을 할 수가 있고, 이 앞에는 지금 시트입니다. 이 시트 뒤쪽에 같은 편백나무로 해서 맞춤으로 이 높이를 같이 맞추어서 무려 지금 이천백오십이 넘는, 지금 제가 재보면 쭉 갑니다. 한도 끝도 없이 가요. 그래서 지금 이천백육십까지 이 길이감이 나옵니다. 그래서 누우실 때도 편하시고, 어, 때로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가로취침도 가능한 그런 길이와, 어, 폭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접는데도 굉장히 오래 걸릴 정도로 자가 많이 펴졌고요. 그리고 이 너비도 옆장이 없을 때는 천사백이 넘, 넘는 너비가 나오고요. 옆장이 있어도 천이백에 가까운 너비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수납 공간과 선반, 침상 모든 것이 갖춰져 있는 이티 사밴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전기차라서 굉장히 효율성이 좋고, 그리고 지금 지원금이라든지 이런 거를 활용을 하면 이천만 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이 차량을, 캠핑카를 꾸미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디자인에서도 굉장히 예쁘게 나와서 흔히 말하는 저희가 캠핑카 하면 떠오르는 그런 귀여운 캠핑카 감성의 그런 캠핑카가 완성이 됐습니다. 네, 제가 지금 테이블로 활용됐었던 모습을 이제 정리하고 지금 이제 침상으로 변환한 모습으로 지금 서-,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침상이 무려 나무 두께 포함해서 사백이십입니다. 사십이 센티미터인데 지금 제가 사십이 센티미터의 침상을 만들고도 이렇게 어, 앉아있는 공간이 구백삼십 정도가 나와요. 그래서 앉은 키, 제가 지금 앉은 키가 굉장히 큰 편인데도 다 전혀 머리가 닿지 않고 있고요. 남자분들도 어, 충분히 백팔십 이상이신 분들도 크게 문제가 없이 앉아 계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침상이 높게 나오다 보니까 수납 공간이 굉장히 높고 넓게 나왔습니다. 잠깐 보시죠. 자, 함께 보시면 지금 이렇게 어우, 편백나무 향기가 굉장히 많이 나네요. 지금 이렇게 안에 내경이 삼백칠십까지도 나오는 그런 높이로 수납 공간이 형성이 됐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앞에 이 열, 이 열 시트를 좀 폴딩을 해서 거기까지 침상으로 활용하다 보니까 이렇게 높은 형태로 나왔고요. 실질적으로는 좀 더 낮게 제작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양쪽으로 깊고 넓은 수납 공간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앞쪽으로, 어, 함께 문을 한번 앞쪽으로 열어주시면 깊은 공간이 같이 들어 있습니다. 네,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캠핑카에서는 수납 공간 싸움이잖아요. 어떻게 물건을 갖고 가는지도 굉장히 중요한데 이렇게 수납 공간이 아주 넓고 깊은 침상이 만들어졌고요. 제작이 됐고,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면 지금 옆장이 있잖아요. 근데 지금 저희 같은 경우에는 항상 모토가 이 창문을 가리지 않는 용, 그 캠핑카를 굉장히 선호합니다. 밖에 보실 때도 좋고 안에서도 답답함이 없이 수납 공간이 나오는 게 저의 목표인데 이렇게 옆장이 굉장히 길게 나왔어요. 무려 지금 천사백사십오 정도의 길이감에 안에 폭도 지금 선반, 지금 등들이 엘이디 등이 지금 올라가져 있는데 한쪽으로 지금 백오십오 정도의 어, 이 폭이 나와서 물건들을 이렇게 올려놓으셔도 되고 길이가 길어서 아주 길게 여러 가지 물건들을 올리실 수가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깨알 같은 수납 공간, 네. 자, 이렇게 안에 내부까지, 어, 수납 공간이 되어 있어서 보기 싫은 것들도 정리할 수가 있고요. 이쪽으로는 좀 특-, 특별한 장이 있죠. 네. 저희 엔이파파 예쁜 각인과 함께 선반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선반이 있어서 어, 안에서 이제 춥거나 이제 더울 때 에어컨도 켜시면 되고, 이렇게 바깥쪽 창을 보면서, 어, 차 한잔 마실 수도 있고요. 이쪽에도 지금 굉장히 길기 때문에 최소한 세 명에서 아이까지 하면 네 명 정도가 둘러 앉아서 이 테이블 말고도 침상을 유지하면서 이 테이블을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으로도 수납 공간이 같이 있어서요. 이렇게 양쪽으로 문을 열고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사용하지 않을 때는 이렇게 접어 놓으시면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
네, 지금 이 이 열을 지금, 어, 펴봤는데요. 이 침상으로 변환이 되는 등판이 이 열을 피시면 이렇게 나무로 해서 전체적으로 이제 인테리어 효과도 있고 저희가 예쁜 각인도 해서 넣어드렸고요. 지금 이렇게 기대시면, 어, 조금 편안함이 좀 있어요. 어쨌든 이렇게 기댔을 때 판판함이 있어서 탄탄하고요. 그래서 세 명 정도 다리를 피시고 한 명, 두 명, 세 명 정도는 아, 앉아가지고 이렇게 기대셔서 view를 보시거나 담소를 나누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생성이 됩니다. 그리고 이 앞쪽을 접어도 지금 길이감이 침상이 백육십사 정도, 천육백사십사 정도, 사십 정도의 이제 길이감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남자분들 아닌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는 의자가 피신 상태에서도 누워서 취침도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제가 이 침상 위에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지금 보시면 높이감이 많이 나오는 게 보이시잖아요. 지금 이 위쪽으로도 다 문이 열리는 거 보여드렸는데 양쪽으로도 다 수납이 됩니다. 그래서 네, 네. 수납 공간이 있고 지금 가운데 공간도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아주 깊어요. 그래서 물건 수납하기에 최적의 침상 높이가 사백이십이고 그리고 나무까지 제외했을 때는 안에 내경이 삼백구십에서 삼백칠십까지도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납 공간 보여드렸고 지금 문을 열 때마다 편백나무 향기가 굉장히 좋거든요. 그리고 이 핵심은 이렇게 테이블이 나온다는 겁니다. 같은 편백나무로 이루어진 테이블이 나오기 때문에 이 바깥 외부에서도 이 트렁크 문을 열고 양쪽으로 이제 의자를 놓고 앉아서 담소를 나누시거나 이 view를, view를 갖다가 풍경을 보실 때 굉장히 즐겁게 행복하게 느끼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완성이 됩니다. 사용하지 않을 때는 다시 이렇게 집어서 쭉 나오시면 깔끔하게 침상으로 매립이 되는 그런 구성입니다. 네, 지금 저희가 이제 이티 사밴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 차량 지금 개소세, 개별 소비세가 나오지 않는 차량으로 현재 기준이고요. 어, 이제 앞으로 향후 이제 정책이 변경되면 다시 나오겠지만 지금 현재 전기차로서, 어, 차량 가격도 굉장히 좋고 개별 소비세도 나오지 않는 차량으로 부담 없이 캠핑카로 만들 수 있는 장점 때문에 굉장히 좋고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침상 높이가 지금 굉장히 높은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위에 앉았을 때 머리가 닿지 않는 그런 구성, 그리고 이제 이런 예쁜 엠보싱으로, 어, 방음 단열부터 해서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예쁘고 깔끔하게 나왔어요. 외경도 예쁘지만, 그리고 이제 옆에 측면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깨알같이 좋고, 이 앞쪽에 이제 이 열이 남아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 인승을 유지하면서도 침상이 이 미터가 넘게 나오는 그런 장점 때문에 지금 저희한테 문의도 굉장히 많은 상황인데, 어, 이런 이티밴으로 만든 캠핑카 굉장히 예뻐요. 어, 많은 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어, 저희는 엔이파파 캠핑카였습니다. 이 옵션 내부는 어떤 옵션이 들어갔는지는 영상 밑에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항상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네, 저희 애니파파 캠핑.
캠핑카 이티 사밴으로 만든 사 인승 캠핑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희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더운데 건강 조심하세요.